네, 안녕하세요. 영화 돌연변이 감독 권호갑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주말에 재밌는 일도 많은데 <laughs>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시고 보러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편한 마음으로 보시면 돼요. 재밌는 장면 나오면 웃으면 되고 찡한 장면이 나오면 같이 느껴주시면 됩니다. 영화 보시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시대에 대해서 다 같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돌연변이에서 박구 역할을 맡은 이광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렇게 소중한 토요일 날 저희 영화 돌연변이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참 많은 분들이 보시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보신 분들이 참 좋게 봐주셨으면 더 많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예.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개인적으로 참 이렇게 좋은 작품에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시고 많이 여운이 남으셨으면 좋겠어요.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시 한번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돌연변이에서 상원 역할 맡은 이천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아침에 나올 때 좀 춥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오후가 넘어가면서 좀 날씨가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좋은 날 극장에서 돌연변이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 돌연변이 정말 작년 겨울에 힘들게 힘들게 찍어왔고 이렇게 개봉까지 해서 여러분들 앞에 선보일 수 있게 됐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저희는 의미가 있는 영화라고 생각하고 만들었고 여러분들이 1시간 반 동안 보시면서 아, 지금 여기 계신 젊은 분들이 참 공감할 수 있는 영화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서 많이 공감해 주시고요. 아, 우리 지금 시대가 이렇구나. 우리 앞으로 열심히 살자 이런 생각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진 역할 박보영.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저희 주말에 이렇게 저희 영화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저희 영화가 또 저희가 이 영화를 통해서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있는 영화라서 영화를 보시면서 그런 게 마음이 잘 전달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한번 보시고 잘 모르겠다 싶으면 한 번 더 보셔도 이해가 조금 더 잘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해가 잘 되시던가요? 네, 이번에 부디 저번에 잘 몰랐던 것들을 좀 이해를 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요. 저희 인터넷에 뭐 이렇게 좀 약간 리뷰나 이런 거 꽤 잘 맞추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렇게 해서 이해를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영화가 여러분들께 좋은 선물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저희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는데, 네, 이게 뭐냐면요. 저희 영화에서 구가 스타가 돼서 사인을 해드리는 게 있어서 이게 앞에 구 사인과 또 여기 뒤에는 네, 저희 돌연변이 영화 로고가 들어간 티셔츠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오빠들과 감독님이 들고 계시는 건 저희가 사인을 한 저희 영화 포스터예요. 저희가 이거는 다 드리고 싶지만 그럴 수 없는 관계로 추첨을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